이강인 선수가 이번 시즌에 얼마나 환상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기록으로 보면 지난번 영상에서 이강인 선수의 기록이 라리가 전체에서 대부분의 공격 지표에서 십 등 안에 든다 라는 걸 보여드렸는데, 이걸 마요르카 내에서 보면요, 이강인 선수가 드리블 성공 횟수 육십일 회로 마요르카에서 일 등이거든요. 그런데 이 위 마페오보다 거의 네 배가량의 수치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찬스를 만든 횟수, 이강인 선수가 이번 시즌에 열두 개를 만들었는데 이 수치도 마페오보다 세 배 정도 많고요. 키패스 횟수도 일 위가 이강인, 이 위가 마페오인데 마페오보다 열 개 이상이 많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횟수도 이것도 일 위가 이강인, 이 위가 마페오인데 이강인 선수가 마페오보다 스무 개 이상, 두 배 이상 많은 횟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수치는 공격 지역에서 성공한 패스 횟수인데 이강인 선수가 공격 지역에서 이백십팔 개의 패스를 성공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 위 데갈라레타와 거의 한 스무 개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록들을 보면요, 사실 마요르카가 수비적인 팀이기 때문에 마요르카의 거의 모든 선수가 공격적인 지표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강인 선수만 라리가 내에서 십 등 안쪽으로 들어가는 공격적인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마요르카 나머지 선수들과 이강인 선수의 공격적인 수치가 이 정도로 많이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강인 선수가 뭐 공격적인 수치에 관해서는 사실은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 잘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기분이 좋은 건 바로 이 수치죠. 볼을 경합한 상황에서 승리한 횟수. 이 기록도 현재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 내에서 가장 많은 볼 경합 상황에서 승리한 선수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볼 경합 상황이라고 함은 세컨 볼이 떨어졌을 때 혹은 상대팀 선수에게 압박이 들어갔을 때 상대팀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볼을 경합하는 상황에서 볼을 빼앗아 오면 볼 경합에서 승리했다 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거는 상대를 많이 압박해야 되고 볼이 있는 지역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였다는 뜻이 바로 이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록에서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 가장 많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건 가장 먼저 상대를 압박하고 그리고 떨어지는 세컨 볼, 어디든 볼이 위치하든 이강인이 가장 먼저 달려들어서 상대 선수의 볼을 빼앗아 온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수치가 가장 기분이 좋은 수치인 건 어떤 거냐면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 당장 지난 시즌만 해도 지단, 리켈메, 뭐 아이마르 뭐 이런 과거에 전통적인 십 번 공격형 미드필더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축구 전술의 역사를 생각을 해보면 이러한 전통적인 십 번은 이제 현대 축구에서 거의 존재를 하지 않죠. 이제 과거에는 이런 두 줄 수비가 만들어질 때 요 사이 공간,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의 요 사이 공간에 십 번의 선수를 배치해서 이 선수가 수비 라인 사이에서 균열을 만들어낸다. 이것이 십 번이 가지는 영향력이었고 십 번이 에이스라고 불리는 이유였거든요. 그런데 당연히 공격형 미드필더를 사용하니까 공격형 미드필더를 막는 방법으로 수비형 미드필더를 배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라인 사이에 공간이 있다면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을 배치해서 공격형 미드필더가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을 막아버리자 라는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공격형 미드필더를 사용하는 팀들에게 완벽한 카운터로 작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은 팀들이 또 당연하게도 수비형 미드필더를 기용하는 팀들이 많아지니까 이것의 대응책으로 십 번의 플레이메이커를 좌우 측면에 배치하거나 아니면 중앙 미드필더에 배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미드필더 라인도 사 이 삼 일 전형을 쓰는 팀들이 많았다가 점점 더 점점 더 공격형 미드필더가 한 칸 내려와서 사 삼 삼을 쓰는 팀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게 바로 이때쯤부터거든요. 그런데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좌우 측면 혹은 중앙 미드필더에서 플레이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과거처럼 수비에 가담하지 않는 공격형 미드필더는 이제 사라지게 됐어요. 측면에서 뛰려면 스피드가 더 빨라야 되고 중앙에서 뛰려면 당연히 중원 싸움을 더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대적인 축구에는 데브라이너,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타, 다비드 실바, 뭐 베르나르도 실바 이런 선수들처럼 플레이메이커지만 정말 많이 뛰는 선수들이 중앙 지역에서 플레이메이커가 됐고요. 그리고 좌우 측면에는 네이마르, 메시, 뭐 아자르 이런 선수들처럼 측면에서 조금 더 빠른 스피드를 가진 선수들이 플레이메이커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직선적인 윙어가 아니라 당연히 측면에서 playmaking을 하려면 안쪽으로 접고 들어와야 되니까 반대발 윙어가 유행을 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미드필더에서도 올라오고 반대발 윙어들이 중앙으로 접고 들어오니까 자연스럽게 요 중앙 공간이 아니라 좌우 측면에 있는 흔히 말하는 하프 스페이스라는 공간이 플레이메이커들이 플레이하는 공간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는 지역을 피해서 좌우 측면으로 이제 분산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기용하기 어려운 선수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것도 이런 전술적인 흐름을 생각해보면 전형적인 공격형 미드필더를 쓰는 팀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뛸 수 있는 위치가 약간 애매해진 거예요. 그래서 당장 지난 시즌에 아기레 감독이 이강인 선수를 안 썼죠. 그런데 이강인 선수가 이번 시즌 들어서 정말 많이 뛰고 스피드적으로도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고 중원 싸움도 정말 열심히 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볼 경합 상황에서 가장 많이 참여한 선수가 이강인, 가장 많이 승리한 선수가 이강인이다 보니까 이제 이강인 선수는 아기레 감독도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강인 선수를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표현하지 않고 중앙 미드필더라고 표현을 해요. 왜 그러냐? 실제로 마요르카에서 뛰는 위치도 중앙 미드필더에 가깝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강인 선수가 왼쪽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를 모두 소화할 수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왼쪽 측면 공격수, 오른쪽 측면 공격수까지 공격형 미드필더가 분산이 된 지역, 중앙 미드필더와 좌우 측면, 이 모든 지역을 이강인 선수가 다 뛸 수가 있는 선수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시즌만 해도 이강인 선수가 쓰기 어려운 선수였는데 이제는 어떤 팀을 가든 이강인 선수는 어떤 위치에서 다 뛸 수 있습니다. 측면 공격수가 없으면 측면에 뛰면 되고요. 심지어 오른쪽 왼쪽 다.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가 없으면 그냥 왼쪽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 중에 한 자리를 이강인 선수한테 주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맨시티에 대한 구체적인 기사나 이런 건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지만 우리가 맨시티에 가면 이강인 선수가 어떻게 뛸까 뭐 이런 걸 이제 상상을 해보잖아요. 그랬을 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이강인 선수가 출전 시간이 줄어들지 않을까? 라는 동시에 이강인 선수가 뛸 수 있는 위치가 너무나 많으니까 왼쪽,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 어떤 자리에서든 출전 시간은 어느 정도 확보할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애초에 이강인 선수가 이제 많이 뛰는 선수가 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많이 뛰는 것을 넘어서 체력적으로도 마요르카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래서 뭐 늘 말씀드리지만 마요르카가 세 명의 미드필더 라인을 쓸 때 오 삼 이 전형이기 때문에 좌우 측면의 공간이 필연적으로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 보통 이 좌우 측면에 위치하는 중앙 미드필더 두 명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야 되는 위치입니다. 오 삼 이 전형에서 체력적으로 가장 뛰어난 선수가 위치를 해야 되는 지역이고, 왜 그러냐? 측면으로 움직이면서 측면 수비도 해야 되고 중앙으로 들어와서 중원 싸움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측면과 중앙을 계속 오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강인 선수가 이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고, 심지어는 마요르카가 이강인 선수의 반대편에 있는 선수는 늘상 육십 분에서 칠십 분대가 되면 교체를 합니다. 체력적으로 많이 지치니까. 그런데 이강인 선수는 구십 분 풀타임을 뛰거나 경기 막판에 교체가 되죠. 이거는 그만큼 이강인 선수가 체력적으로 팀 내에서 가장 힘든 역할을 수행하는데 풀타임을 소화하는 시간이 많다라는 건 체력적으로도 마요르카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기 장면을 보면 이강인 선수가 진짜 많이 뜁니다. 뭐 이 장면도 보시면요. 상대팀이 중앙에서 공격을 전개할 때 이강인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중원 싸움을 도와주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상대팀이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주거든요. 이강인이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그러자마자 이강인이 다시 방향을 바꿔서 측면으로 뛰어나갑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에서는 이강인이 측면으로 빠르게 뛰어나가서 측면 수비를 하니까 결국에 상대팀이 측면에서 공격을 하기가 어려워지게 되죠. 그리고 이런 장면도 보시면 이강인 선수가 공격에 가담하고 있다가 마요르카가 공격에 실패해서 볼을 빼앗겼을 때 상대팀이 공격을 전개하는 순간 이강인이 멈춰있지 않고 계속 수비를 해요. 그리고 상대의 공격을 끈질기게 따라가면서 결과적으로는 하프라인을 넘어서까지 따라가서 상대 공격수보다 빠르게 움직여서 볼을 끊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것처럼 이강인 선수가 정말 수비적으로 많이 뛰는데 여기서 이강인 선수의 공격적인 수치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마요르카에서 압도적이거든요. 그렇다는 건 체력적으로 가장 힘든 위치에서 뛰면서 동시에 공격적인 장면들을 가장 많이 만들어내는 선수가 이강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 두 번째 골 장면이 사실은 이강인 선수가 얼마나 체력적으로 강인한 선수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구십육 분에 나왔어요. 경기가 끝나기 직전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모든 선수가 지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강인 선수가 전방으로 뛰어들어가기 시작하죠. 물론 헤타페의 선수들이 모두 높게 올라와 있었지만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뛰어갈 때 헤타페의 선수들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위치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차이는 뭐였냐? 이강인이 뛰어가고 있는데 헤타페의 선수들이 지쳐서 이강인을 따라오지 못합니다. 물론 이강인 선수의 스피드도 정말 빨랐지만 이강인 선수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빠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헤타페의 선수들이 이강인을 못 따라갔던 건 체력적으로 지친 상태라서 수비로 복귀할 만한 힘이 남아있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강인만, 이강인도 풀타임을 뛴 건 똑같았는데 경기 막판에 이강인은 정상적으로 스프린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강인이 뛰어가는데 헤타페의 수비수들은 이강인의 스피드를 못 따라오는 장면이 나오고 여기서 이강인이 완벽한 일 대일 찬스를 잡아서 득점에 성공을 하게 되죠. 이 장면이 그냥 단순하게 이강인 선수가 뭐 칠십 미터 드리블을 했다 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이강인 선수가 구십육 분 경기 막판에 이 정도로 스프린트를 할 수 있을 만한 체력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저 경기에서 경기 마지막까지 체력이 남아있었던 유일한 선수였다. 체력적으로 가장 강인한 선수였다. 이 부분이 이강인 선수가 단순히 득점을 했다는 것보다 훨씬 더 의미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이제 피지컬적으로, 체력적으로 신체적인 전성기에 들어가는 나이에서 정말 많이 뛰는 플레이메이커, 현대적인 플레이메이커로 완벽하게 변화를 했다. 그래서 어떤 팀이든 이강인 선수를 데려가면 분명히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많은 팀들의 관심을 받을 거라는 건 백 퍼센트 확실한 사실이다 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